모건 하우절의 Same as Ever는 변화와 반복 그리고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을 다룬 책입니다. 저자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과 이를 통해 얻게 되는 교훈, 그리고 지속적인 인간의 본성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갑니다. 이 책은 변화 속에서도 불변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며 세상에서 무엇이 정말로 변하지 않는지 이해하고 이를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게 만듭니다. 1. 변화하는 세상 속의 불변성. 하우절은 우리 시대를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이라고 묘사합니다. 기술 발전, 경제 변화, 그리고 사회적 트렌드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인간 본성과 감정들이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는 역사를 통해 반복되는 인간의 패턴을 지적하며 우리가 직면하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새로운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시장에서의 공포와 탐욕, 사회적 불확실성에 대한 반응, 그리고 사람들 간의 갈등은 과거에도 존재했고 앞으로도 존재할 것입니다. 이러한 불변성을 이해하면 우리는 불확실성과 변화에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2. 인간 행동의 본질. 하우절은 경제적, 사회적 변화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라고 주장합니다. 인간의 욕구, 두려움, 그리고 본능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요소들입니다. 그는 특히 사람들이 의사결정을 내릴 때 감정과 본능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 깊이 다룹니다. 특히 금융시장에서 사람들의 행동을 예로 들며 주식이나 투자와 관련된 결정이 단순히 논리적인 계산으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대신 사람들은 두려움과 욕심에 의해 더 많이 움직이며 이는 경제위기와 같은 주요 사건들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 점을 인식함으로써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3. 단순함의 힘. 책에서 강조되는 또 하나의 메시지는 단순함의 힘입니다. 우리는 종종 복잡한 문제에 대처하려고 지나치게 많은 정보를 수집하거나 너무 복잡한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하우절은 종종 가장 좋은 해결책이 단순한 데서 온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다양한 사례를 통해 성공적인 개인과 조직들이 불확실한 환경 속에서도 단순함을 유지하며 꾸준히 성장해 온 방법을 소개합니다. 예를 들어 복잡한 투자 전략 대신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적립식 투자를 한 사람들이 더 큰 성공을 거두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합니다. 4. 관계와 공감의 중요성. 또한 하우절은 인간관계에서 변하지 않는 본질적인 요소인 공감과 이해를 강조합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사람들이 디지털 세계에 몰두하게 되면서도 인간은 여전히 서로 연결되고 공감받기를 원합니다. 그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잃지 않을 때 더 나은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특히 어려운 시기나 갈등 상황에서 사람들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여러 사례를 통해 설명합니다. 결국 인간은 기술과 경제적 조건이 아닌 서로 간의 관계를 통해 가장 큰 만족을 얻는 존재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5. 과거에서 배우고 미래를 준비하라. 하우절은 과거를 이해하는 것이 미래를 대비하는 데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역사를 통해 인간이 직면했던 문제와 이에 대한 대응 방식을 배우는 것은 미래에도 반복될 가능성이 높은 문제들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금융위기, 팬데믹, 그리고 기술 발전의 영향을 분석함으로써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는 특히 단기적인 변화에 휘둘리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이는 단순히 투자와 재정적인 선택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유효합니다. 6. 우리가 진정으로 통제할 수 있는 것. 책의 마지막 부분에서 하우절은 통제라는 주제를 다룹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에 지나치게 신경 쓰곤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태도와 선택뿐입니다. 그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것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경제 상황이나 사회적 변화는 개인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지만 이에 대한 자신의 태도와 반응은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하우절은 독자들에게 더 나은 삶을 위한 현실적인 조언을 제공합니다. SAME AS EVER는 변화가 빠른 세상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인간 본성과 삶의 본질을 이해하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우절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통찰을 통해 불확실성에 대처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변화에 휘둘리기보다는 그 속에서 변하지 않는 본질을 발견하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삶을 설계해 나가라는 저자의 메시지는 시대를 초월하는 교훈으로 다가옵니다. 이 책은 단순히 경제와 금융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 본성과 삶의 의미를 폭넓게 탐구하는 철학적인 책으로 독자들에게 깊은 깨달음을 제공합니다. 오늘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더 많은 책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